나온 모든 믿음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주간 날씨가 계속 비가 오락가락 하거나 낮에는 덥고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한 것이 이제 여름은 지나가고 벌써 가을이 성큼 다가온 것 같이 그렇게 느껴집니다. 갑자기 변화된 날씨에 건강에 유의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셔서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강건한 삶을 사는 귀한 은혜가 넘치기를 기원합니다. 제가 요즘 이제는 되도록이면 설교 시간에는 이야기를 하지 않으려고 하지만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과 확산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만큼 우리 생활에 이모저모로 많은 영향을 지금 미치고 있고 우리의 세상에서의 삶에 그리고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여러 가지 우리가 신경을 쓰고 고려해야 될 부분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과 확산이 잦아질 때까지 혹은 그것이 더 이상 염려와 걱정거리가 되지 않을 때까지 우리의 예배의 모습은 아마도 요즘 같은 이 모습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사태가 길어져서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울감을 느낀다고 코로나 블루라는 이 신조어도 생겼지만 우리 하송의 모든 믿음의 식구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그리고 어떤 일을 당해도 자신의 주변에 무슨 일이 있어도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따르며 늘 변함없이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원합니다. 예전에 제가 어릴 때 지금은 초등학교지만 그때는 국민학교죠. 국민학교를 다닐 때만 해도 매년 학년 초만 되면 학교에서 여러 가지 조사하는 것들이 참 많았습니다. 선생님들이 나눠주시는 여러 가지 이 조사 항목에 꼭 빠지지 않는 것이 장래 희망, 꿈이 무엇인지 묻는 항목이 꼭 있었죠. 예전에 제 또래의 국민학생들은 이 꿈, 장래 희망하면 그냥 몇 가지 손에 꼽는데 대통령, 그리고 군인, 과학자, 판검사, 선생님, 이런 단어들을 머릿속에 떠올리고 그렇게 대답하고는 했습니다. 자신의 생각이 어떠하든지 간에 그런 단어를 이야기해야 어른들이 좋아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또 혹시나 마음속에 다른 걸 생각하고 있어도 어른들이 물으면 대부분 그렇게 대답들을 했습니다.
그러던 것이 세월이 지나면서 점점 아이들의 꿈이, 희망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대충 한 15년에서 10년쯤 전인가요? 그쯤에는 아이들의 가장 큰 꿈이 아이돌 가수가 되는 것, 배우가 되는 것, 연예인이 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TV에 나와서 춤추고 노래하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일 하면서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돈도 많이 벌고, 그래서 아이돌이 되는 것이 꿈인 그런 아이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러던 것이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는 가장 많은 아이들이 희망하는 것이 물주가 되는 것이 꿈이라고 그럽니다. 물주, 뭔 말인지 모르시겠죠? 예, 앞에 한 글자가 더 붙습니다. 건물주가 되는 것이 꿈이라고 그런답니다. 다른 어떤 직업이나 일이나 가치 있는 일을 하면서 무언가를 찾고 노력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돈이 있어서 그 돈으로 건물을 사고 그 건물에서 나오는 임대료를 가지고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서 무의도식 하면서 그저 그렇게 즐기며 사는 것이 꿈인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꿈이 무엇입니까? 지금 이 자리에 다 있지는 않지만 이 라이브로 함께 예배를 드릴 우리 청년, 학생, 주일학교 어린이들, 이 여러분들의 꿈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꿈도 선생님, 공무원, 대통령, 과학자, 군인, 판검사 이런 것인가요? 아니면 아이돌인가요? 아니면 건물주인가요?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의 꿈은 무엇입니까? 혹시 우리 성도님들은 아이고 목사님, 내가 지금 나이가 몇인데 꿈 이야기 하십니까? 하고 내가 어젯밤에 꾼 꿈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혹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오히려 나이가 있으면, 연륜이 있으면 더 현실적이고 더 나의 적성과 능력을 잘 아니까 거기에 맞고 더 세상에 도움이 되고 더 많은 이들을 위한 꿈을 꿀 수 있고 그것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꿈도 없이 사는 세상, 무슨 재미로, 무슨 맛으로, 무엇을 목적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저 열심히만 살면 나의 존재의 가치를 찾을 수 있습니까? 그저 열심히 살기만 하면 행복합니까?
그냥 열심히만 사는 삶, 꿈도 없이 사는 삶, 그런 삶에 무슨 기쁨과 행복이 있습니까? 그저 마지못해 사는 삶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사람은 꿈이 있어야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살고 그 꿈을 이루는 과정에서 그 꿈을 내 삶의 현실로 만들어가며 살아갈 때 참으로 행복하고 기쁨을 누리고 자신의 삶의 가치를 느끼고 그 삶의 모든 행동이 의미가 있고 자신의 존재의 가치를 느끼고 스스로 자신에게 스스로를 증명하며 사는 온전한 기쁨을 누리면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꿈이 무엇인가, 꿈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먼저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꿈이라고 하면 그저 장래 희망과 무언가 이루고 싶은 것 혹은 되고 싶은 것을 많이 떠올리면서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다 보니 꿈 이야기를 하면서 판사, 검사, 의사, 대통령, 과학자, 선생님, 건물주, 공무원, 아이돌 이런 단어들만 그렇게 나열하고 있는 것이지요. 판사, 검사, 의사, 대통령, 과학자, 군인, 선생님, 건물주, 공무원 이 모든 것들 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또 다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잘못되었다거나 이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잘못되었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꿈으로, 그것을 희망으로, 목표로 삼는 것만이 꿈이 아니고 그것 자체가 꿈이 되어버린 세상, 그것 자체가 꿈이 되어버린 것이 잘못되었다 하는 것을 저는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행복한 삶, 진정으로 기쁜 삶, 진정으로 의미가 있는 삶, 나의 존재의 가치와 의미를 이웃과 자신에게 스스로 증명하면서 하나님께서 직접 손으로 지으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게 해주시고 거기에 사랑하기까지 하셔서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들입니다. 그 사랑의 의미와 가치를 느끼고 그 사랑을 받을 자격이 됨을 스스로 증명하며 주님의 귀한 자녀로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꿈이, 우리의 희망이, 우리가 이루고 싶은 가치가 그저 세상에서 내가 무언가를 가지거나 어떤 것을 이루거나 어떤 지위나 명예처럼 나에게 귀속되는 무언가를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어떻게 내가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은 우리에게 바로 이런 것을 고민하고 깨닫게 하기에 아주 좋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행복한 삶을 살고 싶은 사람이라면, 진정으로 자신의 존재의 의미와 가치를 발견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싶은 사람이라면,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라면, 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를 원하는 사람이라면 오늘 우리의 본문을 보면서 함께 생각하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은 주일학교 어린이들도 잘 아는 아주 유명한 구절입니다. 저 자신도 주일학교를 다니던 시절부터 수도 없이 듣고 읽고 설교를 들었던 구절이요. 또한 저도 설교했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에 나오는 주인공인 삭개오는 어린 시절 꿈이 무엇이었을까요? 삭개오는 어릴 때부터 주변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당하고 죄인이라고 업신여김 받으며 사람들이 상종하기도 싫어하는 세리가 되는 것이 어렸을 때부터 꿈이었겠습니까? 그에게도 무언가 꿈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도 아주 좋은 꿈이. 하지만 그의 꿈이 어느샌가 변절되기 시작했을 것이요. 그러다 보니 어느새 그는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는 세리, 그 중에서도 최고인 세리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요즘 대부분의 사람들의 꿈이 어떤 것입니까? 자신의 분야에서 최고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명해지고 돈도 많이 버는 것, 이런 것들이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꿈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꿈을 이룬 사람이 세리장인 삭개오입니다. 세리라는 자신의 분야에서 누구보다도 앞서 있는 최고인 세리장이 됐고, 로마의 식민지하에 신음하는 동족의 고혈을 세금이라는 명목으로 빨아서 자신의 부를 엄청나게 축적해 두었고, 남들이 그를 보기만 해도 죄인이다 하고 알 수 있을 정도로 유명한 사람이 됐습니다. 요즘 아이들의 꿈인 건물주와 또 무엇이 다릅니까? 건물을 임대하고 거기서 나오는 수익으로 무의도식하며 살겠다는 것과 자신의 수하에 있는 세리들을 시켜서 세금을 걷게 하고 자신은 그를 통해 많은 부를 누리는 것 크게 다를 바 없습니다. 또 올해 들어서 작년부터죠. 이 3.1운동 100주년 하면서부터 작년부터 올해까지 계속해서 이야기되고 있는 일제강점기 하에 친일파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꿈이라고 생각하는 많은 권력을 가진 높은 지위를 가진 사람이 되고 많은 물질을 가지는 그 꿈, 그 꿈을 일제강점기하에 친일파들은 이루었습니다. 친일파들은 자신들이 꾸던 그 꿈, 누구나 꾸는 그 꿈을 이루었는데 왜 주변의 동족들은, 왜 후손들은 그들의 이름이 거론될 때마다 그들을 욕하고 손가락질하며 그들의 후손들까지도 대대손손 욕을 먹으면서 살고 있을까요? 그 꿈을 이룬 그들과 그들의 후손들은 행복할까요? 오늘 우리의 본문에 나오는 삭개오를 보면 행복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사람이 자신의 삶에 만족하고 기쁘고 행복하고 자신의 삶의 의미를 찾고 존재의 가치를 스스로에게 증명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따라간다고 함부로 쉽게 휩쓸리지 않습니다. 삭개오가 주님을 만나게 된 계기는 그가 사람들 사이에서 들리는 풍문을 듣고 나서 주님을 만나기로 결단하고 주님의 얼굴이라도 보기 위해서 노력하다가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간 것이었습니다. 자신이 현재 살고 있는 삶에 만족하지 못했고 자신의 삶에 무언가 변화를 일으키고 새로운 삶의 방식을 찾고 바르게 건강하게 기쁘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주님을 만나려고 주님 앞에 나와 애쓰다 보니 나무에 올라갔고 결국 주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생각하는 그 꿈을 이룬 사람이라면 기쁘고 행복해야 하는데 삭개오는 왜 삶을 바꾸기 위해서 주님을 만나려고 그토록 애썼던 것일까요? 그것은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꿈이 잘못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저 과학자, 대통령, 군인, 공무원, 건물주, 판검사 이런 단어들로 자신들의 꿈을 한정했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꿈을 이루고 나서 자신의 삶이 기쁘고 행복하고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세상 속에서 허무를 느끼며 방황하는 것입니다. 내 꿈이 선생님이야. 내 꿈이 교수야. 내 꿈이 군인이야. 내 꿈이 대통령이야. 내 꿈이 건물주야. 내 꿈이 무엇이야. 시간이 지나고 노력을 열심히 하면 그 꿈을 이룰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 꿈을 이룬 사람, 그것으로 행복할까요? 그것이 꿈이 되는 사람은 그것을 이루고 나서는 잠시 기쁠지도 모르고 그 꿈으로 잠시 행복했을지도 모르지만 그것을 이루고 나니까 더 이상 꿈이 없고 할 일이 없고 삶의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 허무해지고, 그러니 자꾸 자꾸 딴 길로 빠지는 것입니다. 이런 단어들로 자신들의 꿈을 한정했기 때문에 이루고 나서도 허무를 느끼고 방황합니다. 진정한 꿈을 이루었다면 그 꿈을 이루고 기뻤을 것이요, 그 꿈으로 행복했을 것이요, 삶의 가치와 의미를 찾고 내적으로 충실한 삶을 살 수 있었을 것이지만 그렇지 못하니 많은 이들이 허무 속에서 살아가고, 그러다 보니 세상의 즐거움을 찾아서 여러 가지 향락에 젖어 타락하거나 잘못된 이단이나 악한 이들에게 현혹되는 것입니다. 인터넷 강의로 유명해져서 TV 프로그램에 여러 번 출연한 최태성이라는 역사를 가르치는 선생님이 있습니다. 그가 쓴 책 가운데 역사의 쓸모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의 한 챕터의 내용이 꿈에 대한 것인데, 그 선생님은 꿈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여야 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꿈이 교사, 공무원, 대통령, 과학자, 판사, 검사 같은 그런 명사가 아니라 무엇을 어떻게 하면서 살 것인가, 나는 어떻게 살겠다 하는 그것이 꿈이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쉽게 예를 들면 검사가 꿈이라면 검사가 되는 그 순간 자신의 꿈은 이루었지만 그 꿈을 이룬 것이 세상에 그리고 자신의 존재에 무슨 도움이 되고 무슨 기쁨이 될 수 있습니까? 처음에는 꿈을 이루었다고 생각하고 잠시 기뻐하겠지만 그 기쁨과 행복이 얼마나 가겠습니까? 꿈의 그것으로 그치고 나면 결국 그 사람은 검사가 되고 스스로는 꿈을 이루었다고 생각할지는 모르지만 사회의 정의를 지키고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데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될지, 아니면 자신의 권력을 위해서 또는 자신의 출세를 위해서 물질을 얻기 위해서 부정과 부패의 카르텔에 동참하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게 됩니다. 그것이 진정 행복한 삶이겠습니까? 하지만 자신이 무슨 직업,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자신의 삶의 목표, 꿈이 동사가 되면, 내가 어떻게 살겠다는 것이 되면 날마다 꿈을 이루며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찮은 만화 영화일지라도 그것을 보고 세상의 정의를 이루는 사람이 되겠다, 그렇게 다짐하고 그 꿈을 세상의 정의를 이루기라고 정한다면 자신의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과학자가 되든 검사가 되든 대통령이 되든 공무원이든 그 모든 것이 그 꿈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 되고 결국 날마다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니 날마다의 삶이 의미가 있고 꿈을 이루어가는 삶이 되고 자신이 하는 모든 일들이 그 꿈을 이루기 위한 것이 되니 자신의 삶의 의미와 존재의 가치가 그것을 통해서 드러나며 날마다 행복하고 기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설교를 통해서 사람이 무엇이 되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되어서 무엇을 할 것인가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바로 그와 일맥상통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은 판사, 검사, 공무원, 대통령 이런 것 같이 세상에서 무엇을 이루는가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이룸으로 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부자가 되더라도 권력자가 되더라도 그 어떤 일을 하더라도 그 일을 통해서 무엇을 할 것이며 무엇을 목표로 그 일을 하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바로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꿈을 꾸되 나 자신만을 위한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꿈을 꾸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모세가 꾸었던 민족 해방의 꿈은 자기 혼자 하려고 했을 때는 살인자의 누명을 쓰고 미디안 광야로 도망치는 결과를 맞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가 민족 해방의 꿈을 꾸었을 때는 출애굽의 위대한 역사로, 홍해 바다를 가르는 역사로, 광야에서 40년 동안 농사하지 않고 길쌈하지 않아도 모든 것이 공급되어지고 부족한 것이 없는 것으로 그 꿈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 민족 해방을 이루어서 행복하게 모든 민족이 살도록 만들겠다는 그 꿈은 가나안 땅 가는 그 날까지 날마다 날마다 그 꿈의 과정이 되기에 그의 삶은 마지막까지 열정을 불태울 수 있는 삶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에서 삭개오는 물질을 향해 달려가고 권력을 향해 달려가던 그 길에서 돌아서서 자신의 꿈, 자신의 목표로 삼고 살아오던 물질을 따르는 삶에서 이제는 자신의 삶에서 물질이 사라지더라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감으로 삶의 의미를 찾고 이 땅에서 천국을 맛보고 누리며 진정한 존재의 의미를 찾는 천국의 백성이 되는 그 길을 선택하고 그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올바른 꿈을 찾고 이루기 위해서 살겠다고 다짐한 것이지요. 그래서 주님은 자신의 재산 절반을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나누고 물질만 보고 그것과 그것만 향해 살며 이웃을 외면하던 자신의 죄를 고백하며 바른 길을 가는 회개의 표시로 자신의 잘못에 대한 배상을 4배로 하겠다고 약속한 삭개오의 고백 이후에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하고 그렇게 선포하신 것입니다. 삭개오의 꿈은 더 이상 물질이 아니요 세상의 권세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에 적합한 자가 되려는 꿈을 새롭게 꾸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가진 재물로 할 일을, 자신이 갈 길을, 자신의 존재의 이유를 거기서 찾은 것입니다. 삭개오는 이제 그저 모으기만 하고 이웃을 외면하며 자신만을 위해 물질을 사용하던 그 길보다 이제 새로운 길에서 자신의 삶의 의미를 찾고 자신의 존재의 가치를 확인하며 하나님의 도구로서 바르게 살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기쁨을 누리며 행복을 찾고 누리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꿈은 무엇입니까? 나의 삶과 나의 행동과 나의 작은 움직임으로 언제나 하나님 나라의 귀한 도구가 되겠다는 것이 우리의 꿈이 된다면 언제나 나는 꿈꾸는 사람이요, 꿈이 있기에 나는 젊은 사람이요, 항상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고 날마다 꿈을 향해 나아가는 삶의 의미가 있는 사람이요, 존재의 의미와 가치를 가진 존귀한 존재가 되는 것이요, 행복한 삶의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주님과의 만남에서 그것을 찾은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진정한 꿈을 찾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날마다 전진하며 날마다 삶의 의미를 찾고 그로 인해 자신의 존재의 이유를 깨달음으로 이 땅에서의 삶이 행복해지고 주님 나라에서 잘했다 칭찬받는 귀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